안녕하세요, 아랑입니다. 오늘은 요즘에 보니까 마산 쪽, 특히 마산 쪽에서 호래기를 많이 잡으시더라고요, 낚시를. 저도 호래기 낚시는 한 번도 안 해봤는데, 저는 지금 마산에 온 건 아니고요, 이거 통영 쪽에 풍화리 쪽으로 또 왔거든요. 참 이상하게 통영 오면 풍화리밖에 <laughs> 저는 생각이 안 나서 다른데 어디를 가야 될지 이걸 모르겠어요. 풍화리 쪽에도 나온다고 하시는데 일단 항상 그렇죠. 저는 낚시하시는 분이 없어요. <laughs> 있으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무도 없으세요. 저도 이 낚시는 처음 해봐요. 호래기 낚시는. 한번 새우 끼워서 한번 해볼게요. 인터넷에서 공부는 하긴 했는데 호래기 집에서 주면 먹어만 봤지 잡아본 적은 없습니다. 뭐 대충 끼우면 되나? <laughs> 아, 딱 맞구나. 나 처음에 샀을 때 이거 인터넷 봤을 때 이거 바늘이 짧은 줄 알았는데 살 때 보니까 바늘이 되게 길더라고요. 그래서 이 바늘이 맞나? 왜 이렇게 길지 했는데 지금 꼽아 보니까 어, 딱 맞네요. 새우에. <laughs> 딱 맞게 들어가네. 뭔지 모르게 항상 뒷북 치면서 낚시를 하는 것 같아요. 자, 낚싯대는 그냥 집에 놀고 있는 볼락대입니다. 볼락도 잘 못 잡는 볼락대. <laughs> 여기 하다가 안 나오면 뭐 여기 뭐 풍화리 뭐 그렇게 안 몰고 하니까 왔다리 갔다리 그렇게 해볼게요. 어차, 원래 깔아앉는 건가? <laughs> 아, 저, 아. <laughs> 아, 깔아앉는 거 맞아요. <laughs> 착각했다. 저기 수중 집어등이 깔아앉는 거지? 샥샥. 눈이 안 좋아서 잘 보이지도 않네. 잠깐만. 그러면 깔아앉으면 유튜브 보니까 다 입질 들어오면 그냥 쭉 들어가던데? 근데 깔아앉으면 이거 알 수가 있나 이걸? <laughs> 뭘, 뭘 잘못한 거지? 여기 예전에 어디 본 거 같은데? 유튜브로? 갑오징어 나오는 걸로 본 거 같은데? 장소가 되게 낯이 익어요. 여기 지금은 간조고요. 물이 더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물 좀 많이 빠져 있어요. 몇 시? 열한 시? 그때 돼야 만조던데 보니까. 헛, 헛자. 자, 있으면 뭐 왔다 갔다 하겠죠. 보다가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여기가 맞나? 여, 여기서 잡았다고 했는데 설마 몇 년 전 걸, 전 걸 본 건 아니겠지? <laughs> 얘도 액션을 샤크리로 해야 되나? <laughs> 개인가? 진, 지, 진가? 뭐야 저? 아, 뭐가 왔다 갔다 하던데? 아, 개네, 개. <laughs> 개가, 개가 밑에 있네. 어? 개가 맞네? 박하지? 어, 뭐야? 둘이 개나 잡아야 되나? <laughs> 개가 맞네. 박하지가 맞네. 지인 줄 알았는데 박하지에 박하지. 음, 좀, 좀 더 크면 잡겠는데? 그렇게 막 크진 않네요. 차차, 많이도 안 바랍니다. 그냥 항상 많이는 안 바라지도 않아요. 저는 그냥 얼굴 보는 게 중요하지. 확실히 이 낚시 저 낚시 해보니까 배스 낚시가 제일 쉬워요. <laughs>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배스 낚시가 제일 쉬워. 자, 자, 여기는 없는 건가? 바람은 안 부는데 여기 뒤가 산이어서 모기가 있을라나? 아, 왜 근데 아무도 없어? 응? 고기 안 나오는 것보다 씨. 아, 무서워 씨. 아, 누가 와서 낚시를 하고 있으면 좀 믿음이라도 가지. 이거 아무도 없으니 이거 내가 낚인 건가? <laughs> 여기 아닌데 후딱 가야 될 것 같아. <laughs> 여기 아닌 것 같아. <laughs> 이게 방파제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. 뭐 옆으로 옮겼고요. 여기 낚시하신 분이 보니까 원투 하시는 분들이네요. 이거 잡는 분들이 아니시네. 다시 다른 데로 왔어요. 여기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조용히 낚시해야 되겠습니다. 라인을 보시라고 하는데 뭐가 올라왔는데 <laughs> 귀엽다. 응. 화살촉이랍니다. 화살촉 새끼. 얘 금어기라는데. 제가래 손맛은 봤네요. <laughs> 아, 통화 중에 한 마리 더 왔어요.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얘도 화살촉 같은데? 호래기를 잡으러 왔는데 화살촉만 남은 것 같은데? 야, 귀엽네요. 이게 오징어 새끼인가? 나름 손맛은 있습니다. <laughs> 살려줄게요. 호래기는 안 보이네요. 다 화살촉만 있는 것 같은데 호래기는 없습니다. 여기 한 마리만 더 잡자. 아, 왔어. 왔어요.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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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, 빠졌다. 이런 씨. 에이씨, 한 마리만 잡고 가려고 했는데, 씨. 안 나옵니다, 안 나옵니다. 아이고, 그냥 그만하고 가보겠습니다. 아유, 어, 아우, 또 잡아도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냥 작게 손맛 본 걸로 만족하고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